네, 안녕하세요. 데이터의 국영수 알상무의 엑셀 트레이닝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인데요. 이 피벗 테이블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벗 테이블을 만드시는 분들은 많이 계시는데 뭐 그 안에 어떤 그런 기간 component라든지 그 양식, 그리고 이제 정렬은 어떻게 하냐, 그리고 뭐 상위 n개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 뭐 그런 것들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뭐 판매 transaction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기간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성명, 그리고 이제 거래처명과 그리고 실적 이렇게 있고, 뭐 실적은 지금 뭐 RANDBETWEEN 함수로 해서 난수를 지금 100에서 130 이렇게 지금 뭔가 뭐 그냥 자동으로 뭔가 좀 이렇게 좀 생성을 할 수 있게 시스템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고요. 지금 뭐 그래서 기간 보시면은 이제 2025년 1월에서 2025년 2월 25일까지 이렇게 지금 있고요. 맨 밑에 보면 이제 2024년이 있습니다. 생뚱맞죠? 지금 2024년, 2025년 이렇게 있는데, 이 이유는 이제 좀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피벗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이제 영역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삽입 메뉴에 보시면 이제 피벗 테이블 버튼이 있습니다. 이 피벗 테이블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 이제 잠깐 좀 확대를 좀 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표 범위 해가지고 이제 표 범위가 이렇게 지금 B3에서 E12까지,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피벗 테이블을 어디에 만들 거냐 해가지고 새 워크시트에 만들 거냐, 아니면 기존 워크시트에 만들 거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요거 그냥 기존 워크시트를 한번 선택을 해서 이렇게 좀 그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선택을 해서 바로 옆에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피벗 테이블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우측에 보시면 여기 이제 column명들이 이렇게 있죠. 여기에 있는 이 column명들이 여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여기에 있는 아이들을 이쪽에 이렇게 배치를 각각 시키면서 여러분들이 뭔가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들더라, 뭐 그런 거죠. 그 필터에 넣게 되면 이제 어떤 이런 그 성명이라든지 거래처 같은 뭐 이런 그 뭐 이런 뭐 범례 데이터들을 필터에 넣어서 필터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서 이제 뭔가 원하는 데이터를 필터해서 뭐 보고서를 만들 수 있는 거고, 뭐 열과 행에는 각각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뭔가 좀 원하시는 어떤 그런 그 데이터를 column을 위치를 시키신 다음에 숫자 데이터를 이제 여기에 숫자 column을 이제 값에다가 넣게 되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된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일단 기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저희는 또 기간을 한번 선택을 해서 요 위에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니까 예전에는 이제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 지금 이제 행 레이블, 열 레이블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2024년, 2025년 그래서 옆에 이제 플러스 버튼이 생겼어요. 그죠? 요거를 한번 클릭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 밑에 이제 breakdown이 되면서 이제 1, 4분기라고 지금 나옵니다. 그죠? 1, 4분기. 자, 분기가 나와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우측에 있는 이쪽 열을 이렇게 지금 보니까 저희가 아까 요 기간을 빠뜨렸는데 요 아래에 개월, 분기, 년 해가지고 지금 세 개의 column이 더 생성이 됐어요. 그죠? 그러면서 저희는 기간을 지금 넣었는데 년, 분기, 개월 이렇게 breakdown이죠. 년이 가장 큰, 연도가 가장 큰 거죠. 가장 큰 개념이고, 그 밑에 분기, 그리고 그 밑에 월, 이렇게 돼 있는데 각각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뭐 직관적으로 이렇게 아실 수 있죠. 그죠? 그래서 25년도 이렇게 보시면 1월, 그리고 2월 해가지고 이렇게 그 엑셀에서 이렇게 그 날짜를 연도와 분기와 월로 이렇게 자동으로 좀 알아서 좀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더라. 뭐 그런 겁니다. 저희는 그냥 요거를 연도와 그냥 연도와 월만 이렇게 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연도와 밑에 월만 이렇게 해놓고, 자, 그리고 이쪽 행에는 이제 성명을 놓고요. 그리고 이쪽 값에는 이제 실적을 이렇게 넣으면, 자, 이렇게 하니까 피벗 테이블이 보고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간단하게 완성이 됐고, 2024년 그리고 2025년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완성이 지금 됐어요. 그죠? 완성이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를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던 게 이것이냐라고 봤을 때, 조금 좀, 뭐 좀 아닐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성명 밑에다가, 자, 이 사람들이 팔아먹은 거래처는 어디냐 해서 이렇게 지금 해보니까 조금 더 딥하게 이렇게 이제 breakdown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이제 아래에 뭐 플러스 버튼이 생기면서 이렇게 지금 뭔가 breakdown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되었다라는 거죠. 알상무는 지금 A에다가 팔았다. 그리고 뭐 이렇게 지금 뭐 자, X축, 이쪽으로는 가로행으로는 뭔가 이제 기간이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렇게 지금 보려고 하니까, 이렇게 보려고 하니까, 조금 뭐랄까요. 저희는 좀 이 테이블 형태의 어떤 그런 보고서에 좀 찌들어 있다. 뭐 그런 거죠. 테이블 형태로 다시 또 보고 싶더라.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양식을 어떻게 바꿀 거냐. 뭐 그런 건데, 여기 보시면 위측 상단에 보시면 메뉴에 디자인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디자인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이런 옵션들이 지금 뭐 부분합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 그래서 부분합을 표시를 안 하게 되면 부분합이 이제 뭐 이런 지금 요 위에 뭐 이런 거겠죠. 그리고 하단에 모든 부분합을 표시할 거냐 뭐 이런 것들 옵션이 있고, 그리고 총합계를 어떻게 할 거냐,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보고서 레이아웃을 지금 어떻게 할 거냐인데, 저는 이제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테이블 형식으로 표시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형식으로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지금 아래, 아까 이제 breakdown이 이제 아래, 한 칸 아래에 이렇게 위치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블 형식으로 표현은 됩니다. 근데 지금 요약이 지금 밑에 이렇게 지금 나오면서 지금 조금 좀 원하는 테이블 형식은 아직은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요 요약 데이터, 요거를 지금 부분합 표시 안함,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테이블 형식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현재 요 정렬을 거래처 순으로 하고 싶다면, 여기 있는 거래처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서 요 오름차순 정렬, 뭐 내림차순 정렬, 뭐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런 거죠. 나는 성명 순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내림차순 정렬, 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이제 뭔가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정렬도 하실 수 있다. 뭐 그런 거고. 자, 여기에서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클릭을 해서, 자, 플러스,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좀 그렇군요. 하나밖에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그렇죠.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조금 좀 문제가 좀 있기는 하네요. 자, 어쨌든 그렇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상위 N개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상위 N개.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성명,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레이블 필터, 각 필터 이렇게 있는데, 각 필터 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상위 N개 이렇게 있죠. 상위 10 이렇게 있는데, 요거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표시가, 이걸 좀 확대를 좀 해볼까요? 확대를 해서 이렇게 좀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표시는 상위냐 아니면 하위냐 해가지고 N개의 항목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개만 해서 확인을, 기준은 뭐 합계 실적이겠죠. 그리고 항목은 퍼센트로 하실 수도 있고 합계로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 그냥 항목으로 해놓고 확인을 눌러보면, 자, 이렇게 지금 총합계가 다연무역과 지금 보령상사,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지금 두 개의 어떤 그런 값을, 상위 N개의 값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 이제 뭐 디자인 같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보시면 위쪽에 디자인 쪽에 보시면 아주 수많은 디자인 템플릿을 여러분들이 적용을 하실 수 있다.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그런 그 양식을 이 디자인 쪽에 있는 요 부분합부터 보고서 레이아웃, 비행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고 나면 어떤 그런 그 피벗 테이블의 어떤 스타일들 여기에서 아주 퀵하게 여러분들이 뭔가 설정을 하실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header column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오름차순, 내림차순 이렇게 정렬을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각 필터에 보시면 상위 N개 이 기능을 이용해서 상위 혹은 하위 이렇게 해서 뭐 한 두 개 정도만 또 이렇게 해보면 지금 하위 두 개의 지금 실적 하위 두 개의 어떤 그 사람들이 이렇게 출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피벗 테이블을 좀 알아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